성경TV 허석 목사입니다. 신앙생활 상담 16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추석 명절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가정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며 설교 말씀은 어떻게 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추석 명절을 맞아서 가정예배를 드릴 때에 갖추어야 할 착한 사항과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음가짐을 단정히 해야 합니다. 또 명절 음식을 준비한다고 빠지는 가족 없이 모두가 예배에 우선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 추석 맞이 가정예배를 드리고 한 해를 살아온 삶에 대하여 결산과 반성과 남은 한 해의 계획을 세우도록 합니다. 또 모인 사람들이 예배를 드린 후에 즐거운 마음으로 장만한 음식을 먹으면서 가족 간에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도록 합니다. 그러면 예배 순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예배는 가족 중에 어른이나 믿음의 선배가 예배를 인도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예배를 드릴 때에 개식사를 합니다. 사회자가 개식사를 하는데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집중해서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을 맞이하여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요. 그 다음 찬송을 부르는데, 찬송은 가족들이 다 잘 알고 잘 부를 수 있는 찬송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통상 588장, 589장에서 정해서 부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족 중에서 또는 사회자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기도는 통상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지금까지 우리 가족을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가족 모두가 주 안에서 서로 화목하고 건강하며 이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서 품은 선한 뜻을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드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성경 봉독 시간인데요. 이 성경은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 말씀을 정해서 성경을 봉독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설교는 본문을 인용하여 각 가정에 맞게 하셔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설교를 생략하거나 성경 봉독으로 대체해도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추석 예배 설교를 제가 모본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에서 모세가 죽고 2절에서 보니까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사람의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 죽음은 순서가 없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었다고 선포하시고 모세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백성들은 일어나서 내가 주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본문 3절로 9절까지는 살아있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분부하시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의 선조들은 다 돌아가셨습니다. 선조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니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선조들의 영혼을 아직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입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돌아가신 선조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선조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편히 쉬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족들에게 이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돌아가신 선조만 붙잡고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5절이 중요합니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여호수아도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 유가족들과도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이 어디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젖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이을 것을 말씀하시고, 꿀은 하나님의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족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7절에 가서 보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정말 두렵고 떨리고 걱정, 근심, 염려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면 강하고 담대하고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대적자가 없게 하시고 땅을 주시고 어디로 가든지 평탄케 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축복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고인이 되신 조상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유족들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고 기도는 설교자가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가정의 환난, 고통, 걱정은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내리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자녀들에게 주시는 축복, 풍요로움의 축복, 평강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추석 명절을 맞아서 흩어졌던 우리 가족이 반갑게 한데 모여서 고인을 추모하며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믿음에 의지하여 살기보다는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판단하고 걱정하고 원망하며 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했지만 형식적일 때가 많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존중하며 살기보다는 우리의 명예나 물질을 존중하고 위하여 살아왔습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삶을 용서하시고 겉으로 드러난 문제나 환경에 연연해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을 쫓아 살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러한 신앙 전통을 후손들에게도 물려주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난 후에 폐회를 하는데 폐회할 때는 주기도문으로 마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난 뒤에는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사랑의 애찬을 나누며 친교를 하면서 조상들의 교훈이나 추억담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 한국교회정보연구원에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을 바라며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